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장이삼촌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께 원종복랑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네. 어, 지금까지 선인장을 좀 많이 소개해 드리다가 이렇게 어, 여러분들이 어, 다육이라고 할 수 있는, 네, 사실 선인장도 다육인데, 네, 그냥 다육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원종복랑금, 네, 어, 어, 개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cotyledon 과에 속하는 그런 다육식물이고요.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웅동자, 네, 이렇게 곰발바닥처럼 생긴 웅동자랑 가임랑, 넓적한 부채처럼 생긴 아이들 있죠. 네, 그 아이들과 같은 과고요. 음, 같은 과입니다. 네. 그래서 요 아이들 보시면 아시겠지만, 아시겠지만 색감이라던가 이렇게, 이렇게 감상 포인트가 이렇게 빨간 입술, 네, 잎장 끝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든 요 부분이 어, 정말 예쁜, 예쁘고 감상 포인트고요. 아, 이 코틸레돈과의 이 다육식물들은 요 가운데 음, 정수리 부분에서 두 개씩 잎장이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. 네. 그리고 좀 성장을 하면 이렇게 곁가지도 잘 내는 아이들이고요. 어, 그리고 뭐, 어, 다른, 어, 유튜브, 유튜브 하시는 분들, 다육 쪽에 소개하시는 분들, 어, 영상에도 이 원종복랑금, 어, 소개 영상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. 어, 여러 영상들 한번 시청해 보시고 예쁜 원종복랑금, 어, 인장이삼촌 매장에서 어, 하나, 하나씩, 네, 구매 꼭 하시기 바랍니다. 네. 어, 워낙 지금 뿌리도 잘 잡은 상태고요. 어, 색감이라던가 금, 금의 그런 금이 예쁘게 들어서, 어, 꼭 하나, 하나쯤은 꼭 가지고 있으면은 참 예쁜 그런 베란다를 장식할 수 있는 그런 반려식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인장이 삼촌도 뭐 익히 알고는 있었지만, 어, 이, 이 색감이라던가 이, 어, 초록도 아니고 약간 연두빛의 그런 하얀색 표피, 예. 어, 그리고 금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빨간 물이 든 걸 보니까, 어, 세 가지 색감의 조화가, 어, 진짜 아름다운 그런 다육식물인 것 같습니다. 네. 워낙, 어, 한국에서는, 어, 가격 상승과 하락에 대한 <laughs> 변곡이 심한 그런 다육식물인지라, 어, 말이 많은 그런 다육식물이기도 한데요. 어, 뭐 가격을 떠나서 이 아이들의 아름다움을 진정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, 어, 식물 집사들, 집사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그러면 오늘의 다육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, 여러분. 네. 어, 오늘이 하지인데요. 어, 낮이 가장 길다고 합니다. 어, 더위 먹지 마시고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인장이 삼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